안녕하십니까. 아, 지금부터 흥주사 전야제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환하게 보여드리고요. 음, 내일은 아마 불이 안 들어올 듯 싶습니다. 그래서 어, 일 차적으로 여기 은행나무 주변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 차로는 올라가셔서 법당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가일까지 다 완공하고, 어, 자성아 보살님 안녕. 오늘 팔 괜찮습니까? 걱정되옵니다. 아, 제가 요술을 부렸습니다. 불이 다 들어옵니다. 오, 법에는 빨리 자고 내일 일찍 오세요. 제가 아, 급조를 해가지고 은행나무 앞에 불을 다 들어오게 만들었습니다. 아, 밤새 발전기 혼자 돌려가지고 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어, 한 바퀴를 돌아서 가지고 전체적인 면을 한번 보여드리고, 이게 올해는 철쭉이 얼마나 예쁜지 모릅니다. 네, 여기 보세요. 이제 우리 전체 화면을 한번 요렇게 흥주사 풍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정말 예쁩니다. 보는 사람이 과연 몇 분이나 될까? 어, 지금 이제 안양에서 오신 진미화 보살님 두 네 분이 아, 열심히 도와주고, 우리 조리사 보살님 아, 조금 전까지 열심히 과일 닦아주고, 우리 수정신 보살님 혼자서 끙끙거리고 과일 닦아놓고 가시고, 우리 자성아 보살님, 법등기 보살님 어, 오늘 고생했어요. 우리 감노아 보살님도 왔다 갔다 좀 고생하신 것 같습니다. 다들 고생해 주셨고, 우리 회장님, 음, 회장님과 또 우리 군법회에 함께 했던 애기들이 오늘 왔다 갔어요. 왔다 가면서 이렇게 또 많이 도와주고 갔습니다. 화려하고 아름답죠? 제가 이렇게 전기를 넣다가 전기를 못 넣어서 마음의 병이 날 뻔했는데, 아, 다행히 있더라고요, 방법이. 그래서 택배가 오늘 아침에 도착해가지고 가능했습니다. 그랬더니 옆 동네를 신경 안 썼더니 야들이 전멸해버렸네. 요 <laughs> 우측 야들이. 요 꽃이 이제 조금 부족했는데 우리 지정상, 지종식 씨네가 좀 꽃을 조금 더 갖다 주셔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 요만큼 라이브 하고, 어, 전면 사진 찍고 난 다음에 어, 어 우리 정보살님 <laughs> 들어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어, 이제 내일이 어버이날이라고 우리 어르신들은 많이 결석을 하신다네요. 그 좀 많이 속은 상하지만, 어, 그래도 이렇게 화려하고 예쁘게, 어, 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아, 저 하우스불도 켰어야 됐네. 깜빡했네. 아, 하우스불은 다음날 혼자 켜져 있을 때 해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어, 정면 사진을 찍고 올라가서 다시 라이브를 시작해 주겠습니다.